와, 혁명적이다. 제가 이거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삶의 질이 달라지고 달라지는, 그 전에 사용했던 쓰레기통에 넣게 될 겁니다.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은요, 자취 팔 년차에 정말 삶의 질 상승템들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완전 다 내돈내산 제품이고요. 제가 실제로 구입해서 사용을 하면 할수록 이거는 입소문을 낼 수밖에 없는, 이젠 없으면 안 되는 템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뷰티는 추천템들을 이제 주기적으로 많이 올리잖아요. 오늘은요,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 위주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제품은요, 콘센트인데요. 여러분, 일반적인 콘센트가 아니에요. 이거를 사용하고 나서 와, 너무 이거 혁명적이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지? 할 정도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데요. 콘센트에다가 이제 헤어 드라이기나 고데기도 본고데기 사용할 때 있고 판고데기 사용할 때 있고 같이 사용할 때 있죠. 그럼 계속 콘센트에 꼽았다가 뺐다가 꼽았다 뺐다가 아시죠? <laughs> 근데 얘는요 여러분, 그럴 필요가 없는 콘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그냥 꼽았다가요, 그냥 발로만 툭툭 누르면 이게 빠지는데, 빠질 때도 빠르고 간결하게 팅 하고 살짝 이렇게 올라오는 정도여서 알아서 다 빠지는 생활 필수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샀던 곳은 영상 자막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저처럼 이렇게 꼽았다 뺐다 꼽았다 뺐다 하셔야 되는 분들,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신박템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틈새 선반이에요. 주로 이제 테스팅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하고 스킨케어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을 해보는데요. 일을 하거나 할 때 책상에 쌓아두다 보니까 너무 지저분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시죠? 작업하거나 공부하거나 할 때 책상에 뭔가 너무 많으면 답답하고 깝깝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다. 책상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선반에다가 착착착 정리해서 칸칸별로 언제 언제 어떤 거 써야 될지를 딱 정리를 해놓으니까 책상도 너무 깔끔해지고요. 선반 이 부분도 너무 깔끔한 거예요. 즉석식품 같은 거 넣어놓기에도 되게 좋아요. 얘가 조립하기도 정말 정말 편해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고, 이게 이동 선반이 가능한 바퀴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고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삶의 질이 그냥 달라져가지고 여러분들에게도 너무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은 선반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습기예요. 정말 정말 제습기는 꼭 사세요. 원룸 사시는 분들, 투룸 사시는 분들, 혹은 본가에서 가족들이랑 같이 사시는 분들, 여름에 와, 저는 제습기가 있으면 뭐 그렇게 막 삶의 질이 달라지겠어? 했는데 정말 삶의 질이 엄청나게 달라진 제품 중에 하나예요. 큰 거를 샀는데요. 엘지 거를 샀어요. 근데 가격대는 사실 조금 있거든요. 와, 저 너무 잘 산 거 있죠? 그래서 진짜 후회하지 않는 노후의 템입니다. 특히 여름에 쓰기 너무 좋고요. 여름 외에 환절기나 겨울은 조금 건조하잖아요. 근데 옷방이나 빨래 건조하는 부분에 옆에다가 둬도 와, 이게 진짜 삶의 질이 완전 달라지고요. 특히 제가 사용한 이 제습기는요, 스마트폰으로 연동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미리 틀어놓을 수도 있고 제어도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 소음이 되게 적은 기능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구입한 제품은 원룸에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큰 것 같고요. 신혼부부나 본가, 가족들과 많이 지내시는 분들이 사용하셔도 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요, 우리 옷을 보관할 때 향기가 나게끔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제가 저희 집에 베란다에다가 주로 빨래를 널어놓는 편인데 희한하게 베란다에다가 빨래를 널어놓으면 다우니를 그렇게 넉넉하게 쓰는데도 향이 하루 이틀이면 없어지더라고요. 막상 서랍장 안에다가 옷을 넣어놨을 때 그 섬유 유연제의 그 향긋향긋한 그런 향이 나지 않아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렇게 봉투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그냥 서랍장 안에다가만 넣기만 하면 되는데 향이 솔솔솔 올라오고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봉지만 살짝 뜯어가지고 흔들어서 서랍장 안에 혹은 이런 옷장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은은히 솔솔이 올라오는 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향도 너무 역하지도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 부드러우면서 진짜 향긋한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는 향이어서 자취하시는 분들, 옷 향기 같은 거 좀 중요시 하시는 분들 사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추천템은요. 혹시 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목베개가 없으시거나 나는 정말 안성맞춤의 목베개를 찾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무조건 이거 진짜 한 번만 써보세요. 차량용 목베개인데 특히나 조수석에 타는 친구들도 너무너무 다 이 출처를 알고 싶어 할 정도로 마음에 들어하는 메모리 폼이거든요. 이걸 딱 대잖아요, 여러분. 그 전에 사용했던 목베개를 자동적으로 쓰레기통에 넣게 될 겁니다. 이 메모리 폼이 되게 널찍한데요. 경추를 되게 잘 잡아주게끔 경사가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경사가 이렇게 높지도 않고 딱 목을 받쳐주는 정도의 경사만 있어서 가족분들 중에서 차가 있으시다면 이 목베개로 바꿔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차가 있으신 분이라면 이 경추 이 목베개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가 이거 사용하기 전과 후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거든요. 가성비도 너무 좋고 가격도 착한데 정말 편하기까지 한 제품이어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은요, 조말론 스프레이인데요. 요거 lime basil and mandarin scent surround room 스프레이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뽐니한테 제가 선물을 받았던 스프레이인데 이거 진짜 향 너무 좋아요. 잠자기 전에 룸에다가 뿌려도 너무너무 좋고요. 침구나 옷에다가 뿌려도 너무 좋아요. 제가 필라테스를 다니는데 필라테스 그 요가복에다가도 이렇게 뿌려놓거든요. 항상 제 쌤이 너무 향기가 좋다고 그래서 정보 알려주실 수 있냐고 해서 제가 정보도 알려드렸거든요. 일반 퍼퓸처럼 세지도 않고 은은하게 사용하기 좋은 룸 스프레이예요. 약간 시트러스 향인데 처음에는 살짝 상큼한 느낌이 나면서 마무리감은 시트러스 향이 좀 잔잔하게 올라오는 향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이런 룸 스프레이나 향 덕후이신 분들은 요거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아끼면서 뿌리고 있는 룸 스프레이 제품이거든요. 가볍게 은은하게 뿌릴 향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이 제품 너무너무 추천드리니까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공부하시거나 컴퓨터 작업하시거나 집에서 재택근무하시는 분들, 야간에 뭔가 이렇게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 있죠. 정말 삶의 질이 달라지고 달라지고 달라지는 스탠드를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 이 스탠드는 굉장히 길이감이 긴 스탠드예요. 그래서 일반 그 작은 조그만한 스탠드는 사용을 하면은 빛번짐이 있잖아요. 근데 이 장 스탠드는 이렇게 길게 그 책상 너비의 거의 삼분의 이 정도 차지할 만큼 전체적으로 밝혀주는 스탠드여가지고요. 일의 효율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그래서 사용을 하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색상 조절도 가능해요. 쿨한 톤이랑 완전 옐로우 톤, peach yellow 톤, 밝기도 조절이 가능해서 내가 원하는 밝기대로 할 수도 있고 톤 조절도 가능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바디 필로우인데요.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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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리는 body pillow입니다. 이 body pillow는요, 제가 생일날 생일 선물로 받은 body pillow인데 너무 좋아가지고 제 주변 친구들한테도 하나하나씩 선물을 해줬던 body pillow예요. 잠을 좀 설치시거나 불면증이 있으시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정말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게 촉감이 정말 말랑말랑하고요. 또 기린이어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게 부피가 커서 어 이거 약간 이거 괜찮을까 하고 사용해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저 생일 선물해준 이거 지혜 언니한테 언니 정말 미쳤다, body pillow 너무 잘 쓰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거 카카오 그 선물하기에서 구입을 할 수 있거든요. 나에게 선물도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정말 삶의 질이 달라지는 body pillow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블루투스 키보드를 추천을 드릴 건데요. 짜자잔. 진짜 저와 함께하는 없으면 안 되는 블루투스 키보드예요. 일할 때도 일단 너무 편하고요. 제가 주로 일할 때 항상 사용하는, 집에서 항상 사용하는 블루투스 키보드인데 일단 널찍하고 호환이 너무 잘 돼요. 애플이랑도 호환이 잘 되고 아이패드랑도 호환이 잘 되고 일반 윈도우랑도 호환이 너무너무 잘 되더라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굉장히 견고하고 버너판이 따로 빠져 있어가지고 사용하기 너무 좋고요. 두께감도 굉장히 얇고 뒷부분에 고무 패킹도 정말 견고하게 잡혀 있어가지고 진짜 솔직히 말하면 단점을 좀 찾기 힘든 키보드라고 볼 수 있어요. 얘가 이제 블루투스를 연결할 수 있는 그 기기가 최대 세 개까지 가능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키보드 하나에 컴퓨터 하나, 아이패드 하나, 핸드폰 하나 이렇게 두고 사용하다가 어, 나 갑자기 아이패드로 할 일이 있어. 그럼 이 번 눌러가지고 아이패드 설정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키보드 하나가 다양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제품이어가지고 저는 그 점을 너무너무 높이 사거든요. 잔고장도 없고 불만거리가 하나도 없는 제품이에요. 키 터치감도 진짜 좋아요. 자세히 보시면요, 가운데 부분이 약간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걸 딱 얹었을 때 이렇게 손끝에 닿는 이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추천을 안 해드릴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삶의 질 향상템, 생활 필수템, 자취 필수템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편집자님도 아실 거예요. 평소에 잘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추천을 너무 많이 해드리고 싶어서 말을 굉장히 래퍼처럼 따다다다다다다다닥 했거든요. 이 마음이 여러분들에게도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